안녕하세요. 경주세계자동차박물관의 차반장입니다. 자, 오늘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여기 보이시는 이 차예요. 빨간색이 멋진 캐딜락. 이거는 천구백육십 년 캐딜락 모델이고요. 천구백육십 년대는 지금처럼 모든 차를 철판을 쾅쾅 찍어내듯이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. 지금처럼 프레스에 들어가고 순간적으로 찍어내, 강판을 찍어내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 이 자동차 외관을 만든다는 거는 사람이 직접 본을 뜨고 그걸 다시 금형으로 만들고 그런 여러 어려운 작업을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육십 년대는 이렇게 곡선이나 동글동글한 게 이런 모델, 뭐라고 해야 되나? 둥근 모습? 이런 철판을 만, 얼마만큼 잘 만들어내냐, 곡선을 얼마만큼 잘 찍어내느냐가 이제 기술력의 상징, 기술력을 뽐내는 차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둥글지만 뾰족뾰족하기도 하고 이런, 이런 곡선을 과정 잘 살려놓았죠. 여기도 그렇고 이런 곡선을 잘 살릴수록 우리 차가 기-, 얼마만큼 기술력으로 진보했나 보여주는 거예요. 이 캐딜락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들 육십 년대 차 중에서 앞에 이렇게 유리가 곡면으로 된 거는 이제 비행기 스타일을 얼마만큼 잘 표현했느냐 이런 걸 뽐내게 되죠. 이 이전의 차들도 그렇지만 이렇게 둥근 유리를 쓰지 않았었어요. 거의 평면 유리를 썼었거든요. 그런데 이런 모델을 보시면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곡면 유리 옆에까지 내려오도록 곡면 유리를 써요. 요게 이제 그만큼 이 곡면 유리조차도 엄청난 기술력을 요구하는 시대일 거니까 기-, 자기 회사의 기술력을 뽐내는 거죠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중 강화 유리가 옆에 하나 더 달렸고요. 그리고 우리 흔히들 앞좌석과 뒷좌석을 나누는 B필러, 여기 일자로 하나 기둥이 있죠. 요거는 이제 없어요. 양쪽 다 이렇게 유리가 다 내려오면 여기가 그대로 뻥 뚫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차의 특징 같은 경우는